신이 내린 영양제, 하늘이 내린 보약으로 통하며 흰 머리카락을 검은 머리카락으로 만들어주는 보약 중에 보약, 즉 신장의 기능을 아주 왕성하게 만들어주는 숙지황입니다. 숙지황은 생지황을 쪘다 말렸다를 반복하면 아주 검게 되죠. 한마디로 숙성시킨 지황을 숙지황이라 합니다. 지황은 현삼과의 다년생 초본으로 한방에서는 아주 귀한 약재 중에 약재로 취급하는 것이 이 지황입니다. 중에서도 약효를 가장 으뜸으로 치는 것이 숙지황이고요. 숙지황의 맛은 달면서 약간 쓴맛이 돌기도 하고요. 따뜻한 성질의 약재입니다. 귀한 보약인 사물탕의 주약재에 통하며 또한 죽은 사람도 살린다는 3대 보약 중에 하나인 경옥고의 주원료이기도 합니다. 이 숙지황은 약효가 매우 뛰어나고 영양소가 아주 풍부해서 한마디로 신이 내린 최고의 보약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으며, 특히 숙지황은 연로하신 분들을 위한 약재이기도 합니다. 몸에 골수를 보충하고 신장의 기운을 아주 왕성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이 숙지황이고요. 한마디로 이 숙지황, 검은 색깔 있죠. 이것을 꾸준하게 드시면 머리카락이 이 색깔처럼 아주 검게 되고요. 또한 신장 기능을 매우 좋게 해서 무릎이 아프거나 허리가 아주 뻑적지근하게 끊어질 듯 아픈 분들에게 매우 좋고요. 중년 남자들 정력을 왕성하게 만들어 주기도 하는 것이 숙지황이고요. 또한 당뇨가 높은 분들은 이 숙지황을 꾸준하게 드셔보십시오. 아마 당뇨 수치가 많이 떨어질 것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이나 남성분들 이명 있죠. 귀에서 소리가 나는 거 또는 이석증, 그 외 신장기능 저하로 오는 부종, 줄기가 아주 힘이 없을 때 이 숙지황을 많이 활용해 보십시오. 또한 숙지황을 꾸준하게 드시면 식은 땀을 흘리는 분 있죠. 잠잘 때도 아주 이불이 베개가 흥건하 젖을 만큼 땀이 나는 분이나 식은 밥을 먹어도 땀을 줄 흘리는 분 있죠. 이런 분에게 매우 좋고요. 평소에 잔병치레를 많이 하고 손발이 차서 이렇게 겨울 외출을 꺼려 하시는 분들 이 숙지황 많이 드십시오. 몸을 따뜻하게 만들고 혈액순환을 잘 되도록 해주고요. 또한 숙지황에 들어있는 카로틴이란 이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해서 즉 세포가 늙어가는 것을 막아주고 몸에 전기를 북돋워 주는 것이 이 숙지황입니다. 얼마나 약효가 영양소가 좋으면 즉 신이 내린 보약, 하늘이 내린 보약으로 통할까요? 사실 이 숙지황은 가격이 좀 비쌉니다. 그러나 최고의 보약이므로 중년 이후에 남녀 노소 할 것 없이 이 숙지황을 꾸준하게 드셔보십시오. 항암 성분도 매우 뛰어나고 신장 기능을 좋게 해서 머리카락을 검게 하고 또는 사람을 좀 활력 있게 만들어 줍니다. 특히 중년 남성분들 아랫도리가 부실해서 사실 남자 구실 제대로 못하는 분들 이 숙지황 꾸준하게 드시면 아마 웬만한 비아그라 못지않은 솟을 거고요. 또한 얼굴이 아주 반짝반짝 윤기가 나게 됩니다. 보약 중에 보약, 최고의 보약을 통하는 이 숙지황 많이 활용하시어 모두 건강하십시오.